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어 기쁜 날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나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었나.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때로는 힘겹기도 하지만 죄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날이 기쁜 날 되게 해주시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날 되게 해주옵소서. 은혜 입은 주의 백성들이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맡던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교회는 박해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복음은 점점 더 멀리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이제 이방인 지역까지 복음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가 점점 복음이 더 많이 퍼져나갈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도 보았듯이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했고 예루살렘 교회는 심각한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고 있는 그 유대의 왕이 누구일까요? 헤롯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이 헤롯은 야고보 사도를 칼로 죽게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수장인 베드로를 감옥에 넣어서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는데 앞장을 쓴 사람입니다. 헤롯 가문은 원래 이스라엘 족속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에돔의 족속입니다. 이 에돔이 원래는 유대의 통치를 받았는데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하는 그 틈을 타서 로마의 힘을 빌어서 유대를 통치하게 된 것입니다. 십이 장에 보면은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도 이 헤롯이 앞장을 서는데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이런 일을 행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또 어렵게 하는 이 헤롯이라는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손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치십니다. 십이 장에는 그런 내용이 안 나오는, 십이 장 마지막에 보면은 오늘 그 본문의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박해한 이 헤롯이 아주 건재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주의 사자가 치니 곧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통해서 치셨는데 벌레에 먹혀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치셨다는 것이죠.
당시 주변에 있는 두로와 시돈과의 사이가 별로 안 좋았는데 화해 청하기를 요청했고, 그래서 백성들 앞에서 연설을 했는데 백성들의 입에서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고 신의 소리다, 이렇게 했을 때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통해서 치셨는데 곧 벌레에 먹혀서 죽게 하셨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는 그를 더 이상 놔둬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나님이 판단을 하시고 하나님이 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면 한 나라에서는 최고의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의 말이면 무엇이든 됩니다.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권력이 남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통제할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도 있는 위험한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백성들 앞에 연설했을 때 백성들이 신의 소리를 하였고 그는 그 소리가 싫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했다라고 성경이 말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치셨다라고 했습니다. 북한 정권을 한번 보십시오. 삼 대째 독재 권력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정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여 그 자리에 앉아서 통치하는 정권입니다. 기독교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죽이는 그 정권을 하나님이 어느 때까지 참으시겠습니까? 지금도 오래 참고 있으신 중이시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치실 것이고 그 정권이 무너지게 할 것입니다. 그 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소망하기는 우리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마치 주인이요 왕인 줄 알고 살아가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마침내 무너뜨리십니다. 그렇지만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고 무너지게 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주님은 어려움 중에도 교회를 흥왕케 하십니다. 사실 오늘 제가 주목해서 말씀을 전하고 나눠보자 하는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자, 보십시오. 교회는 지금 심각한 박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천하에 큰 흉년이 들라 했기 때문에 먹고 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았던 안디옥 교회가 이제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을 알고 예루살렘 교회에 오히려 도움을 보내는 겁니다. 사람을 보내시죠. 거기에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가서 그 일을 하고 이제 막 돌아오는 그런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했고 교회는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사도도 순교를 당했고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난 이런 상황입니다. 성도들이 드러내어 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숨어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기저기 흩어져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고 그 흩어진 사람들이 유대인들만이 아닌 이방인들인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렇게 생겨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어제 말씀에 보았듯이 천하에 큰 흉년이 들어서 먹고 살고 먹고 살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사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반어적인 표현법입니다. 말씀이 흥왕하여 더하더라는 것은 말씀이 빈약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멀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교회가 박해 상황 가운데 있고 흉년을 만나 힘든 때를 지나고 있지만 교회의 성도들이 말씀을 가까이 했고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말씀을 통해 가르침을 받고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말씀을 통해서 응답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말씀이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믿는 사람들의 수가 지금 늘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에 드러나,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 심령 가운데서 놀랍도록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교회가 약해 보이고 곧 무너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여 가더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적으로는 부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흥을 생각할 때 외적으로만 보지 말고 내적으로도 봐야 됩니다. 밖으로는 아무리 거대하더라도 그 안이 곪아 터지면은요, 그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밖으로는 심각한 박해 상황이고 어려움에 처해 있어도 내적으로 부흥하면 반드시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심령 가운데 부흥이 중요합니다. 이미 부흥은 우리에게 시작됐습니다. 내 심령 안에 부흥이 있습니다. 회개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주님을 가까이 하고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바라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한 사람 안에 부흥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미 그 사람을 통해서 시작된 부흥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부흥이라는 그런 불을 지피시고 그렇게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주님이 숨겨놓으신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약 성경에도 보면요, 엘리야가 나만 남았습니다. 나만 이렇게 외롭게 투정합니다. 했을 때 하나님이 남겨놓은, 숨겨놓은 칠천 명의 사람들이 있다 했습니다. 핍박의 시대가 오면은 믿는 사람들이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다 숨습니다. 그렇지만 그 숨어서도 믿음을 지키는 믿음의 용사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다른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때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박해 상황과 흉년의 때가 오늘 이 시대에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살고 있는 우리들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저는 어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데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신앙생활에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은근히 제약을 받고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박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인 상황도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흉년의 때가 뭐겠습니까? 살기 어려운 때입니다. 이런 때가 지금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경제생활이 어려워지면 먹고 살기 위해서 주님과 교회를 멀리하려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때에 깨어 기도하고 일어납니다. 우리 앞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삶을 보십시오. 우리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우리보다 쉽게 산 사람들이 아닙니다. 박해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했고 말씀 듣기를 사모했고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았고 은혜 받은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도 불렀습니다만 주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이 내 머릿속에 내 심령 속에 있으면 말씀대로 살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하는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있으면 박해 가운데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흉년이 찾아와도 이겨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기 전에 하나님의 소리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양식인 생명의 양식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에게는 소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모든 매인 것들로부터도 벗어나고 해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물고 있으면 박해나 환난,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육체적인 병이나 마음의 상처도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사 장 십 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 및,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이기까지 하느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때이지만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흥왕케 되는 일이 나에게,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있게 해 주시옵소서. 나에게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교회가 어려운 때이지만 부흥케 되게 하시옵소서. 다니엘 기도의 사랑의 헌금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게 해주시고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사람을 억압하는 북한의 정권이 무너지게 하시고 복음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셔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번 부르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시간에 우리들을 잠에서 깨워주시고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늘
주 하나님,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을 만나서 곤경에 처할 때도 있고 코로나와 같은 이런 상황을 만나서 신앙생활에 제약을 받기도 하는 우리들입니다.
살아낼 수 있게
주 하나님, 기도하오니 우리 신앙생활을 어렵게 하는 박해나 혼란이나 또 기근이나 흉년의 때를 만나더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으로 나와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어려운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양식 삼아서 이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의 양식으로만 살지 않게 하시고 영의 양식을 먹고 영의 양식을 들어서 그 말씀을 힘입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 하나님, 연약한 주의 백성들 오늘도 기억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받은 이 은혜를 간직하며 살게 하시고 유지하며 살게 해주시고 어려운 때이지만 이 은혜를 나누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개개인이 믿음 위에 서서 굳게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금곡교회 모든 가정들이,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고 온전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가정이 되기를 꿈꾸며 기도합니다. 그러한 우리 가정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와사오니 주 하나님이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참 힘든 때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도 책임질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의 믿음 생활도 잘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영향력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우리 개인적으로 또 가정으로 또 교회적으로도 여러 제약이 많습니다. 힘든 상황이 많습니다. 이 모든 힘든 상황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붙잡을 때에 보이지 않던 길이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앞길을 하나님이 친히 인도해 주시고 이 어려운 때를 믿음으로 극복하게